자, 여러분 굿거리 장단을 한번 연주해 볼 거예요. 장구는 이렇게 조이개를 옆으로 옮겨서 음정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중간 정도까지만 옮겨도 소리가 충분히 잘 날 거예요. 자, 저번에 배웠던 쾌지나칭칭나네 노래는 한번 불러봤고, 자, 이제는 굿거리 장단을 한번 쳐볼게요. 자, 장구가 없다고 하면 여러분 책상 위에 어, 덩은 양손을 치면 되고 기덕은 여기를 빨리 기덕 요렇게 쳐주면 됩니다. 책상을 쳐도 되고 아니면 이런 큰 택배 박스 같은 상자를 여기 두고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요런 식으로 쳐도 어, 큰 문제는 없습니다. 택배 박스가 있으면 좋겠지만 연습실에 지금 택배 박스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어, 무릎 위에다가 손으로만 해도 됩니다. 일단 손장단부터 해볼게요. 자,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가 어, 캐진, 아, 자진아, 아, 쾌, 쾌지나 칭칭나네의 어, 바-, 기본 장단이었죠. 자, 그럼 한 배의 변화가 느껴지는 거 들어가기 전에 굿거리 장단을 부르면서, 음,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합시다. 장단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요렇게 쳐주는 장단이었어요. 그럼 선생님이 맨 마지막 줄만 불러볼 테니까, 어, 자진모리로 어떻게 넘어가는지 잘 들어보세요. 어, 악보 이십 쪽에 맨 마지막 줄 두 장단을 부르고, 어, 자진모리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우리도. 쾌지나 칭칭나네 쾌지나 칭칭나네 잡아주면 쾌지나 칭칭나네 이렇게 넘어갑니다. 요 소리를 듣고 자진모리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진모리 장단으로 오늘 넘어가 볼게요. 자진모리 장단은 어떻게 돼 있죠? 이십이 페이지 펼쳐봅니다. 이십이 페이지 자진모리 장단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